네, 안녕하세요 여러분들, 갱실입니다. 오늘은 인기 로블록스 게임 라이벌에 나오는 총인 점사소총에 대해 알아보도록 하겠습니다. 그럼 let's go! 점사소총은 열쇠 25개로 잠금 해제할 수 있는 총으로 총알 3발이 한 번에 나가 이를 다 맞출 경우 상당한 데미지가 들어가기 때문에 aim이 좋은 고수들이 즐겨 쓰는 총입니다. 게임 내 설명은 이 3연발 총으로 공격하고 도주하세요입니다. 실제로 점사소총은 상대를 치고 도망가는 hit and run 방식의 플레이를 할 때 굉장히 유용합니다. 점사소총의 총알 한 발당 데미지는 몸샷 20, 치명타 25입니다. 세 발을 다 맞출 경우의 데미지는 몸샷 60, 치명타 75입니다. 점사소총의 탄창 하나당 총알수는 21발로 돌격소총보다 한 발 더 많습니다. 예비 탄약까지 합하면 총 126발의 총알이 있습니다. 점사소총의 스킨은 전설 스킨인 일렉트로 라이플, 픽셀 버스트와 희귀 스킨인 아쿠아 버스트, 일반 스킨인 크리스마스 한정판 스킨 파인 버스트와 할로윈 한정판 스킨 스펙터 버스트가 있습니다. 개인적으로는 소리도 그렇고 아쿠아 버스트 스킨이 가장 예쁘다고 봅니다. 점사소총의 임무를 통해 얻을 수 있는 고유 wrap은 오렌지, Arctic camo입니다. 둘 다 예쁜데 전 아직 하나도 없어요. 점사소총의 모델은 M723이라는 미 육군에서 썼던 총과 초기형 M4 카빈 돌격소총을 섞어놓은 모습입니다. 점사소총을 쓰기 좋은 map은 hit and run이 쉬운 교차로나 사격장, 부두 등이며 이외에도 숨을 곳이 많은 map이라면 어디든지 이용 가능합니다. V키를 누르면 점사소총을 둘러보는 모션이 나옵니다.